잘 들어야 된다. 자, 보시겠어요? 으, 나온다. 약속의 시간이 왔다. 그렇지, 나온다. 자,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오늘 바람 방향도 북풍이고 아침 저녁으로는 날씨가 조금 찹습니다. 찹고 낮에는 아직까지 좀 따뜻한 그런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. 육지하고 또 바다하고 날씨가 틀리니까 감안하셔서 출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도 모르니까 혹시 좀 도톰한 옷을 좀 챙겨 가셔가지고 그렇게 출조하시기 바랍니다. 먼바다 출발했습니다. 반갑습니다. 노다지입니다. 십일월 십삼일 먼바다 갈치낚시 거제 다자바 Fishing 오늘 출조했습니다. 어, 오늘 날씨도 뭐 그렇게 춥지도 않고 어, 바람도 좀 살살 불어주고 오늘 낚시하는 데는 최상의 조건이고요. 자, 지금 씨알도 괜찮고 사이즈도 준수한 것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사 지, 오 지까지 지금 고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어, 제가 민반으로 가지고 낚시를 하는데요. 어, 지금 삼치가 조금 설치입니다. 오늘 또 부지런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미끼는 지금 삼치 잡아, 삼치포하고 갈치포하고 어, 섞어서 쓰고 있는데요. 어느 거 지금 잘 무는지 지금 초저녁이기 때문에 지금 탐색 중입니다. 자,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아, 지금 밥도 못 먹고 지금 고기 너무 잘 나와가지고. 자, 올려볼게요.
아따, 풀치. 이제 풀치 속에 이제 솎아내야 됩니다, 이제. 아이.
자, 풀치속에 한 마리 장정 올라올 겁니다. 생미끼를 한번 확인해 보이죠, 생미끼.
와, 이 뭐고, 이거?
왔다, 유튜브, 왔다.
와, 이거 안 보였어, 이거. 지금 바늘 두 개를 먹었, 두 개. 바늘 두 개. 아.
또 바늘 두 개로 올리네.
에?
몇 메다 되었습니까?
난 팔 미터.
팔 미터. 자, 슬로우하고 릴링하지 마십시오. 말씀드렸습니다.
으쎄!
이야, 다 축하드립니다.
자, 나왔습니다. 이. 자. 하, 자, 시야 크죠? 자. 입질 시원시원합니다. 쭉쭉쭉쭉 당기죠.
어, 지금 현재 총 수심이 칠십이 점 팔 미터, 아, 칠십이 미터 나오네요. 그죠? 수온이 이십 점 이 도 정도 나오고 있고요. 요 밑에 지금, 요 밑에 보시면 어군 있죠? 어군이 요 지금 꽉 차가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시죠? 요게 어군입니다. 어군. 요, 요게 지금 지면이고요. 그 다음에 요 위쪽으로 점 짝짝짝 찍힌 요게 어군입니다. 자, 지금 씨알급들이 지금 사 지, 오 지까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. 어, 씨알이 너무 좋습니다. 지금 나오, 나오는 게. 또 삼치가 뭐야 이거? 뭐고? 깔치다. 자, 깔치. 야, 포네. 무조건 포네. 무조건 깔치 포라. 또 있어. 깔치, 깔치. 깔치. 자, 포입니다. 포. 자, 씨알 보세요. 야, 깔치 포라. 자, 입질하는 거 한번 보세요.
입질 잘하죠. 쿵쿵쿵쿵 부셔봤죠? 바람 터졌어요, 지금. 지금 새벽 두 시인데요. 바람 터졌습니다. 고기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에이, 고기 올리고 있잖아요, 좀. 자, 그렇지. 이거 아닌데. 개클레로. 설마 오지? 미끼는 다 따먹고 있고요. 잘 따먹고 있습니다, 지금. 자, 이게 지금 삼 점 오 지입니다. 이게 지금 다 이거 삼 점 오 지입니다.
자, 오늘은 어, 축광 튜브를 블루, 뭐 오렌지, 그 다음에 핑크, 어, 지금 이렇게 섞어서 지금 맨바늘, 맨바늘로 지금 낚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미끼는 오늘 보니까 삼치포 전혀 안 먹습니다. 그 다음에 새꼬시 전혀 안 먹습니다. 온리 지금 포를 떠, 포를 떠가지고 낚시하고 있어요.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포를 떠서 지금 낚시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다 포 떠가지고 지금 이렇게 다 포 떠가지고 하면 보시면 다 이건 반포죠. 반포 이렇게 지금 해서 낚시하고 있습니다. 입질 잘하죠. 씨알이 전부 다 삼 지 반, 사 지 네, 수준입니다. 오 지는 간혹가다 한 마리씩 나오고 있습니다. 오 지도 나옵니다. 지금 총 수심 칠십사 미터, 바닥에서 지금 육 미터 떼어가지고 낚시하고 있습니다. 입질 잘하죠. 꾹꾹꾹 쳐박죠. 보이시죠? 꾹 쳐박는 거. 어? 자, 깔치 잘 올려주지. 이게 거의 삼 점 오 지 수준.
좋다네. 자, 지금 새벽 지금 세 시 사십 분입니다. 막 처박습니다 지금. 자, 깔치 오는 완전히 막 보이시죠? 자, 지금부터 사이즈 이었습니다. 초저녁에 풀치가 나왔어요. 나오다가 지금 풀치는 거의 안 나옵니다 지금. 네, 전부 다 이런 거. 전부 다 이런 거. 쭉쭉쭉쭉 당기죠. 한번 보십시오.
어. 으쌰. 자, 깔치 네 개. 으쌰, 올라간다. 으쌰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씨알 정도로 정말 많이 잡았습니다. 삼 점 오 지부터 거의 삼 지는 거의 없습니다. 삼 점 오 지부터 거의 사 지, 오 지까지 오늘 어, 이만큼 잡았습니다. 지금 마지막 빙정하고 있는데요. 어, 지금 씨알이 너무 좋습니다. 어, 빨리빨리 출조하셔서 손맛들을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출조 대성공입니다. 감사합니다.